I am a Christian, 옳은 일을 하라. 고학년 학습지 일과 옳은 길을 선택하라. 진실하신 하나님을 선택한 룻. 먼저 우리 학습지의 제일 위에 있는 마음 열기를 함께 볼까요? 지금까지 여러분이 한 선택 중에 최상의 선택과 최악의 선택은 무엇인지 서로 이야기해 보세요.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요? 그래요. 우리의 선택에는 좋은 결과이든 나쁜 결과이든 반드시 결과가 뒤따르지요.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선택을 해야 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내용 관찰을 통해 알아보도록 해요. 첫 번째 그림 볼까요? 엘리멜렉의 가족은 흉년을 피해 우상을 섬기는 모압 땅을 선택했어요. 베들레헴을 떠났다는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못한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들은 흉년에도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하나님을 신뢰해야 했어요. 그러나 엘리멜렉의 가족은 어디를 선택했죠? 모압을 선택했어요. 그들의 선택은 옳았나요? 옳지 않았어요. 두 번째, 엘리멜렉이 죽은 후 두 아들은 모압 여인과 결혼했어요. 그들이 모압에 왔지만 결코 행복하지 않았어요. 엘리멜렉이 모압에서 죽었어요. 그 후 나오미의 두 아들인 말론과 기룐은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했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는 옳지 않은 선택을 한 거예요. 세 번째 그림 봅시다. 모압에 거주한 지 십 년쯤에 나오미의 가족은 두 아들마저 죽고 자신과 두 며느리만 남게 되었어요. 그 당시는 남성 중심 사회였어요. 그래서 남편과 아들들을 잃은 나오미의 삶은 말 그대로 정말로 비참한 삶이었을 거예요. 네 번째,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한 나오미는 두 며느리에게 그들의 민족에게로 돌아가라고 했어요. 나오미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아 주셔서 베들레헴에 양식을 주셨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나오미는 두 며느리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어요. 그리고 함께 가던 중에 며느리들에게 그들의 친정집으로 돌아가 새롭게 결혼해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라고 말했어요. 다섯 번째, 오르바는 자기의 민족에게 돌아갔지만 룻은 나오미의 하나님을 따르겠다고 했어요.
오르바의 선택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겠다는 것과 같아요. 반면 룻은 모압으로 돌아가라고 말하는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룻의 이런 결심은 시어머니를 사랑했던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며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서 나온 것이에요. 여섯 번째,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베들레헴에 도착했어요. 룻과 나오미는 모압 땅을 떠나 베들레헴에 돌아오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룻의 믿음의 선택과 순종의 삶에 다윗 왕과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자, 이제 이 내용을 생각하면서 우리 옆에 페이지에 관찰 질문 함께 볼까요? 일 번, 엘리멜렉의 가족이 모압 땅을 선택한 것은 왜 잘못인가? 왜 잘못인가를 선택하는 거예요? 모압 땅에는 먹을 양식이 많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 번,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이 하나님이 약속한 땅에서 살기 원하셨다. 그렇죠. 모압 땅으로 가면 사람이 죽기 때문이다? 아니죠. 사 번, 모압 땅으로 가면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들과 가까이 하기 때문이다. 사 번 정답이죠. 그래서 답은 이 번과 사 번이 되겠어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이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에서 흔들리지 않기를 원하세요. 이 번, 엘리멜렉의 가족이 모압 땅에서 겪은 모든 어려움의 원인은 무엇인가? 여러분의 생각을 적어보라. 자, 엘리멜렉의 가족이 모압 땅에서 왜 어려움을 겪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기 때문이에요. 신명기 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삼 번. 나오미는 왜 모압에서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는지 초성자음을 완성해보라.
하나님께서 어디에? 베들레헴에 무엇을? 양식을 주셨다는 무엇을? 소식을 들었기 때문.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셔서 베들레헴에 양식 주심을 알게 된 나오미는 두 며느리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를 선택했어요. 자, 이번엔 열린 생각. 룻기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을 읽으며 룻의 선택에 밑줄을 긋고 룻의 선택에 대해 생각해 보라. 좀 어려울 수 있겠죠, 그죠? 한번 우리 성경을 펼쳐봅시다. 룻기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자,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어떻게? 나도 가고. 뭐예요? 룻의 선택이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룻의 선택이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룻의 선택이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의 선택이죠. 십칠 절에 보니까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 나도 거기 죽어 묻힐 것이라. 와, 죽어서 묻힐지라도 나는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같이 가겠다는 그 굳은 결심, 선택이 나오는 것이죠. 그런데 그 뒤에 보세요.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그의 선택과 결정에 대한 아주 강력한 그 결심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십팔 절에서 뭐라고 했어요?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와 그녀가 섬기는 하나님을 선택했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의 백성에 대한 돌보심을 믿고 신뢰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기로 정했던 거예요. 이 번, 룻이 옳은 선택을 하기 위해 버려야 했던 것은 무엇인가? 여러분의 생각을 나누어 보라. 룻이 무엇을 버렸을까요? 그래요. 자신의 나라, 자기 부모, 형제, 그리고 또 그쪽에서 새로운 남자를 만나서 결혼하면 평안함도 있겠죠. 또 모압 땅에는 친구들도 많았겠죠. 그 모든 것을 다 버린 것이죠. 룻은 정말 엄청난 선택을 한 것 같아요. 그죠? 적용 질문. 여러분이 옳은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가장 먼저 생각하고 적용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뭘까요? 이 선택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인가를 생각한다.
우리의 모든 선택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이어야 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라면 그것을 선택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라면 아무리 내게 유익이 된다 할지라도 그것을 과감히 포기할 수 있어야 해요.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선택하는 방식이에요. 그렇게 할 수 있겠나요? 그래요. 그 다음 페이지 한번 넘어가 봅시다. 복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선택에 대해서 우리 한번 생각해 볼 거예요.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많은 선택을 해야 해요. 가장 중요한 선택이 무엇인지 들추미를 넘기며 살펴보세요. 자, 가운데 들추미 있죠, 그죠? 들추미를 떼서 거기에 접어서 투명 테이프로 붙여주겠어요. 자, 이제 그럼 한번 같이 학습해 볼까요? 출생에서 죽음까지 우리는 이 세상에 태어나서 죽는 순간까지 끊임없는 선택을 해야 해요. 여러분의 자신의 이름을 적어보세요. 자, 그리고 들추미 제일 앞에 봅시다. 우리가 사는 동안 중요한 선택의 순간은 너무나 많아요. 어떤 학교에 가야 할지, 어떤 학원에 다녀야 할지, 그리고 어떤 친구를 선택해야 할지, 또 나중에 자라서 어떤 사람과 결혼해야 할지, 그리고 또 어떤 직업을 선택해야 할지, 우리에게는 중요한 선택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해서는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해요. 자, 넘겨봅시다. 그 다음에 우리가 선택했던 것들이 어떤 것인지 한번 봅시다. 지금 우리는 모든 거짓말, 도둑질, 싸움, 욕설 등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죄를 짓는 선택을 하며 살아요. 이런 우리의 선택의 결과가 무엇일까요? 이렇게 죄를 지으면 영원히 하나님과 멀어져 고통받는 끔찍한 벌을 받아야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로 인해 받아야 할 형벌을 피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대신해 죽게 하셨어요. 예수님을 믿기로 선택할 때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에 갈 수 있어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아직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은 친구 있나요? 자, 그런 친구 있다면 선생님께 신호를 보내주세요. 모든 시간이 끝난 다음에 어떻게 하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지, 최상의 선택을 할 수 있는지 선생님이 자세하게 성경을 통해서 설명해 줄게요. 알았죠? 약속해요. 자, 그 다음에 들추미를 넘겨봅시다. 자, 이제 예수님을 믿었다면 여러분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크리스천이에요. 크리스천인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네 가지 특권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기 때문에. 그 다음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읽고 순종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 기록해 놓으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옳은 선택, 옳은 일을 하도록 성경을 주셨음이 얼마나 감사한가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뭘까요? 맞아요. 교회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자녀된 크리스천들과 교제할 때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 멋진 사람으로 자라게 돼요. 마지막 네 번째는 뭘까요? 크리스천인 여러분은 이제 천국의 소망을 전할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어요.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겠지요? 그래요. 자, 한 장 넘겨서 생각해요. 일. 클리블랜드 대통령과 그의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읽고 옳은 길을 선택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만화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잘 보세요. 두 친구가 지금 돈을 벌기 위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 게임장으로 가고 있어요. 우리 돈 벌러 가자. 그래, 좋아, 좋아. 그런데 어, 교회 앞에 뭐가 있어요? 오늘의 설교 제목이 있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 글을 본 친구가 야, 우리 교회 가자. 그러니까 같이 게임장에 가기로 했던 친구가 싫어! 도박장으로 가기로 했잖아. 그냥 같이 가. 왜 교회 가냐? 결국 두 친구는 헤어져서 한 친구는 도박장으로 가고 한 친구는 교회로 갔어요. 그리고 교회를 선택한 그 친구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고백했어요. 그리고 많은 세월이 흘렀어요. 삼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어요. 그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난지 아세요? 교회를 선택했던 그 친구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된 거예요. 그 대통령으로 당선된 친구가 누구였는가 하면 바로 클리블랜드 대통령이었어요. 이 클리블랜드 대통령은 미국의 이십이 대 대통령이기도 했고요. 이십사 대 대통령으로 선출되기도 했어요. 그런데 감옥에서 보고 있던 친구는 하나님을 선택한 저 친구는 대통령이 되었는데 나는 이렇게 감옥에 있다니 하면서 슬퍼하는 내용을 볼 수 있어요. 자, 옆에 페이지 생각해요. 이. 친구의 고민에 어떻게 대답해 줄 수 있을까요? 옳은 선택을 하도록 친구를 도와주세요. 일 번. 중요한 태권도 대회가 있는데 하필이면 주일이야. 이번 주는 빠져야겠어. 어떻게 대답해 줄 수 있겠어요? 크리스천은 비록 손해가 있더라도 주일을 지켜야 해. 어떤 상황에서도 주일을 지키는 것을 선택해야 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크리스천이라면 다른 크리스천들과 함께 구원의 기쁨과 감사를 나누는 교회 생활을 선택해야 해요. 이 번. 다른 친구들이 교회는 따분한 곳이라며 교회 가지 말고 같이 놀자고 했어. 나도 따분한 교회는 가기 싫어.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친구에게 뭐라고 대답해 줄 수 있겠어요? 그래, 나도 같이 가지 말까? 이러겠어요? 교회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곳이야. 교회 나오는 것이 쉽지는 않아요. 여기에 나온 여러분들은 정말 귀한 친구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선택하는 거예요. 주일날 나는 교회를 선택할 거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선택할 거야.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인 것을 꼭 기억하세요. 세 번째, 부모님께 예수님 믿어야 천국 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더니 너나 교회 잘 다녀라 하고 하면서 화를 내시는데 어떡하지? 어떻게 대답해 줄 수 있겠어요? 크리스천이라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면서 크리스천의 좋은 본으로 계속 전도하는 것을 선택해야 해. 부모님께 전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나중에 여러분만 천국 가고 부모님은 천국 가지 못하신다면 얼마나 슬픈 일이 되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비록 부모님이 반대하셔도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부모님을 전도하면 언젠가 반드시 함께 예수님 믿게 될 거예요. 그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꼭 전도해요. 참 잘했어요. 자, 오늘의 성구 암송 한번 볼까요? 자, 모음의 순서가 섞여 있는 단어를 바르게 하여 성구를 완성하고 암송하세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찾기 힘들겠죠, 그죠? 잘 찾아보세요. 정직하고 그 다음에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복을 받고. 신명기 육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정직하고 선량한 일은 바로 옳은 일이에요. 내가 보기에 옳은 일이 아니라 누구 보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하면 내가 복을 받고. 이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옳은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세요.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어린이는 예수님을 믿는 옳은 선택을 해서 죄를 용서받아서 천국 가는 영원한 복을 누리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친구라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돌보시는 복을 받고 있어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옳은 일을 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친구들이 꼭 되기를 바래요. 이 말씀은 성경학교 주제성구예요. 우리 암송할 수 있도록 해요.
자, 그 다음에 실천해요. 볼까요? 가장 옳은 선택을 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지 길을 따라가며 스티커를 붙이고 도움 단계의 내용을 채우고 실천하세요. 왼쪽 밑에 보면은 스타트 돼 있죠. 출발점에서 처음에 딱 올라가면은 생각하세요 비어있죠. 그죠? 자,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자, 스티커의 빈칸이 뭘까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어떤 선택을 하기 원하실까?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결정해야 할 때 하나님께서 어떤 선택을 하기 원하실지를 먼저 생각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할 수 있겠지요. 그 다음에 자, 왼쪽 위로 올라가니까 말하세요 팻말에 스티커를 붙이니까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여러분이 선택해야 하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암송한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소리내어 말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는데 훨씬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될까요? 돌아서 쭉 내려오면 구하세요. 자, 스티커 뭘까요? 옳은 선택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구하세요. 우리 힘으로는 옳은 일을 선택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나 하나님께 옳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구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쭉 오른쪽 위로 올라가면은 뭐가 나와요? 순종하세요 팻말에 스티커를 붙이니까 순종하며 선택할 내용. 순종해서 선택할 내용을 한번 여러분들이 적어보세요. 그래요. 주일에는 예배를 드린다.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낸다. 여러 가지 많은 것을 할 수 있겠죠. 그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기쁨이 매우 클 거예요. 이렇게 순종할 때. 룻이 옳은 선택을 한 것처럼 여러분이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언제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할 수 있기를 바라요. 수고했어요. 내일 만나요. 안녕.